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태인글로벌 대표 김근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고주파를 하는데 발목이 너무 뜨겁고 아프고 또 막 뭘로 진 누르는 것 같이 아프거든요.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고주파를 하게 되면은 고주파의 전극이 플러스 마이너스 판들이 양쪽 발에 하나씩 되게 되는데, 원래 고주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그 가운데서 심부열이 발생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런데 기계의 출력 이거에 따라서 이 거리가 있어요. 이 거리가 출력이 예를 들어서 200W다 그러면은 한 20, 30cm 안쪽에서 열을 내줘야 되는데, 지금 발고주파도 거의 출력이 200에서 300 사이거든요. 소비 전력으로 따졌을 때. 그러면은 20, 30cm 안쪽에 이 전극을 몸에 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양쪽 발에 대고 있거든요. 그러면 거리가 양쪽 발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거리가 2m가 넘어요. 훨씬 멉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사타구니 쪽에서 열을 내야 되지만 너무 멀기 때문에 발목에 있는 전극판 바로 위에 있는 발목의 연골에서 먼저 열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그 열 발생하는 게 처음에는 따뜻해지기 시작하지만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되면은 견디지 못할 정도로 뜨거워지거든요. 그리고 압통이 와요. 뭐 진 누르는 것 같이. 자, 그 통증이나 뜨겁고 이게 15분 안쪽에서 해소가 돼야 돼요. 원래는 해소가 된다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 몸은 어느 부분이 뜨거워지면은 그걸 식히기 위해서 혈액순환을 빨리 시키거든요. 그 혈액순환이 잘 돼서 내 몸으로 전부 다 그 뜨거운 열을 분산시켜주면은 15분 안쪽에서 압통이 사라지고 뜨거운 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됩니다. 그러나 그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뜨겁고 아프신 분들은 순환이 안 돼서 그러는 겁니다. 정체가 돼서 그래요. 그게 위로 빨리 분산이 돼서 전체적으로 내 몸속에 다 돌아줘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그러는 거니까 그때는 그 기계의 출력을 낮추셔야 됩니다. 기계의 출력을 하나 낮추고 두 개 낮추고 세 개 낮추고 시간에 따라서 계속 하시다 보면은 나하고 맞는 출력이 나와요. 그 기계에 최소로 했는데도 뜨겁고 아프다 그러면은 상당히 지금 현재 그 사람 받으시는 분들이 몸이 안 좋거든요, 상태가. 그러시는 분들은 천천히 출력을 낮추시고 최대로 낮추시고 시간을 좀 더 짧게 하시고 매일 하시다 보면은 한 달 정도 지나면은 그런 아프고 뜨겁고 하는 증상들이 모두 다 해소됩니다. 그동안에 매일 사용하시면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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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가는 거예요. 막힌 데를.
우리가 경락 마사지 받으면 처음에 아주 아픈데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픈 게 없어지잖아요. 그게 혈자리들이 막혀, 혈들이 뚫어져서 그러는데 발도 마찬가지입니다. 발고주파를 했을 때 너무 뜨겁고 아픈 이유는 이 열이, 발에서 만들어진 열이 빨리 몸 전체로 분산돼서 순환을 돼야 되는데 순환이 안 돼서 그러는 거니까 너무 뜨거워서 나는 못하겠어. 제가 이걸 우리 기계를 가지고 병원에 납품하러 갔더니 의사분이 그래요. 너무 뜨겁고 아파서 환자들한테 해줄 수가 없다고. 자, 그 원인이 그 사람 몸이 안 좋아서 그러는 건데 기계 탓을 하더라고. 기계는 출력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출력을 낮추면 되고, 그 사람 몸이 안 좋아서 그러는 것 때문에 꾸준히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매일 40분씩 하셨을 경우에는 2주, 30분씩 하셨을 때는 한 달, 이 정도만 매일 하시게 되면은 뜨겁고 아프고 견디지 못할 정도로 압통이 오는 이런 증상들이 모두 다 사라지거든요. 그건 제가 장담합니다. 아무리 몸이 안 좋으신 분들도 그 기간만 사용하시면은 다 아픈 것들이 해소되니까, 안 하시면은 그만큼 현재 내 몸이 지금 안 좋은데 안 하시면 안 되잖아요. 매일 하시게 되면은 꼭 2주, 4주 안에 그 아프고 뜨겁고 압통이 오는 이런 문제들은 해소되니까 꾸준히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 말을 믿고 한번 속았다 생각하시고 매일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